아, 문을 내리고 가야지. 아, 씨.
안녕하세요. 상대형이 집하기 때문에 벌써 먹었잖아, 알지? 내가 일어나면 맛있는 거 먹으면 오래됐지.
<laughs> 강제 강제 다이어트 연기야? 아이, 나 씨.
식도요.
아니, 순대국밥 사준다기도 안 와, 장도영은. 그지? 어? 아유, 그래 안 그래?
어,
아? 아, 웃긴 놈이야. 이게 장도영은 순대국밥 사준다기도 안 오냐, 그지? 아, 그러게. 주하나
네.
어디야? 지금 어디야?
어?
어디야?
어디 얼마나 어디 저 앞에 가는데 어, 강북 삼성병원 알지?
음, 알지.
오늘도 달린다. 어, 오늘도 달린다. 어, 어디로 가지만 오늘도 거칠은 거칠은 오늘도 달린다.
어,
어, 아, 가사가 기억이 안 나네. 어, 오늘도 달린다.
어,
행복하세요. 화이팅. 그치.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
거칠은 아, 여기 좋아. 이 인터넷 연결 끊김 알지?
어? 알지?
알지. 인터넷 연결. 나 내려가야 되나? 내려가야 되나?
알잖아, 우리 스타일.
이제 우리 스타일 알지. 내려가야 되나? 아이고. 아,
알잖아, 우리 스타일. 어?
어디요?
지금
와,
대천,
어?
대천,
괜찮아?
어, 가고 있어. 청, 청, 천안, 청양지나 청양.
청양? 청양에 시부기자 청양 칠갑산.
어, 바로 그래. 칠갑산 옆에, 야, 어떻게 알았냐? 칠갑산 있는, 야, 주한이 너 다 보고 있구나.
어, 칠갑산 휴게소
야, 씨.
커피 한잔 마시고.
아, 이주한이, 아, 나, 씨. 아, 이주한이 큰일인데, 이거.
제천, 제천, 제천도 보러 다녔네.
주한아, 아, 너, 야, 씨. 아, 야, 어떻게 알았어, 이주환?
네.
아, 대단하다, 주한아.
네.
멋지구만. 칠갑산을 알아, 진짜? 가봤어? 야, 주한아, 봐봐. 문자 보냈어.
아니,
봐봐, 이거 뭔가. 하나, 오- 문자, 문자 와봐.
어디 갔어?